안녕하세요. 우리좌대 사무장입니다. 오늘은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낚시터 가기 전에 미끼 사는 곳, 차량 세우는 곳, 그리고 우리좌대 대기장소 가는 곳, 아박이 세우는 곳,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삼길포 오시면 여기 수산직매장이 있고요. 수산직매장 바로 뒤로 돌아서면 대박마트가 있습니다. 대박마트로 오셔서 여기 오면 미끼 채비 다 있습니다. 빙어도 있고, 여기 대박마트에 들어오셔서 대박마트 들어오면 이렇게 낚시용품도 있고, 잡화, 뭐 과자, 소스류, 라면, 과자, 미끼, 아이스크림, 물, 술, 음료 다 있고요. 여기서 사시면 되고, 카운터 계산하실 때 카운터 계신 분한테 우리좌대 간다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거 다 사시면 이제 대박마트를 나와서 앞에 수산시장을 보고 좌회전, 저기 보면 우리좌대 배 타는 곳이라고 자그마하게 써 있어요. 요거 보시고 이렇게 이제 수산물 시장 왼쪽 편을 거쳐서 가시면 되고, 주차는 여기 주차장도 있고, 여기 수산물센터 주차장은 수산물센터 오시는 분들이 세우셔야 돼서 가급적이면 피해 주시고요. 주차장이 이쪽에 하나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차장이 한 군데, 두 군데 편하신 곳에 세우시면 되고요. 이쪽으로 내려오시다 보면 이게 삼길포항 써 있고요. 삼길포항에는 부잔교가 지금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부잔교, 저쪽에 해경 앞에 여기가 새로 생긴 부잔교인데, 여기는 헤르메스를 제외한 나머지 낚싯배들 타는 곳이고요.
아, 천마호도 이쪽에서 탑니다. 이 부잔교를 내려오면, 참고로 이 부잔교 아침에는 서리 얼고 하면 엄청 미끄럽습니다. 다치신 분도 계시고 하니까 이 부잔교 내려오실 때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부잔교를 내려오면 여기 이렇게 쭉 배들이 있고, 여기에 오시면 우리좌대 대기 장소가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20분인데 벌써 1번 아박이가 있어요. 여기 대기 장소에 세워주시면 되고, 아박이는 여기다가 1번을 해서 이쪽 방면으로. 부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전날 12시부터 인정이고 아박이 한 개당 3분 인정입니다. 그리고 일찍 오시는 분들께서는 본인 아박이 놓지 마시고, 여기 저희가 파란 통을 이렇게 숫자를 써놨어요. 1번부터 해서 6번까지. 이 아박이를 세워주세요. 아박이 분실 시에는 저희가 변상해드리지 않으니까요. 일찍 오시는 분들께서는 이 파란색 아박이를 세워주시고요. 제가 선을 하나 일단 잠깐 여기다가 왜 안 나와? 어렵죠? 아, 왠지인데? <laughs> 제가 아박에 세우는 선 잠시 후에 이거 영상 찍고서 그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박이를 예를 들어서 1번을 세웠다. 그러면 두 번째 오시는 분은 2번, 세 번째 오시는 분은 3번. 요 순서로 해서 이렇게 쭉, 요 순서로 쭉 가시면 되고요. 제가 바닥에 선 그어 놓을게요. 그 선에 맞춰서 세워주시면 되고, 아박이 간간히 이쪽 반대쪽으로 세우시는 분 계신데 인정 안 해드리고요. 아박이 이렇게 세운 다음에는 사진 찍어서 저 밑에 보면 번호가 있습니다. 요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네이버 우리좌대 카페 거기에 아박이 인증합니다 올려주시면 되고, 오시는 분이 3분 이상이실 때는 아박이 2개를 세우셔야 됩니다. 그나저나 1번은 있으니까 2번은 3번은 없으니까 빼고. 아이씨, 이거 왜 안 돼? 그리고 만약에 첫 배 시간이 지나서 도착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이 안내판을 찍어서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이 계신데, 제가 일하다 보면 문자를 못 봐서 배를 못 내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밑에 있는 이 전화번호로 전화를 꼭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보내시면 제가 못 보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 아박이는 한 줄로 세우시고 두 줄로 세우지 마세요. 줄은 요렇게 가서 저기서 요렇게 꺾어서 요렇게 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우리좌대 오시기 전에 대박마트 들리는 법, 주차장 세우시는 법, 우리좌대 배 타는 부잔교 찾는 법, 우리좌대 대기장소에다가 아박이 세우는 법, 이렇게 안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영업 쉬니깐요, 내일 뵙겠습니다.